안녕하세요. 김규석입니다. 그러면 어, 이번 시간에는 가수 성시경 뉴스 기사에서 가수 성시경으로 성시경이라는 세 글자로 검색을 한 후 뉴스 기사 제목 가져와서 워드 클라우드를 그려보고 또 명사의 어, 출현 빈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필이 아니라 성시경 이렇게만 쓰고, 네, 옵션을 지면 기사로, 그리고 이거 최신으로 바꿔볼까요? 최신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뒤에 가져오려면 스타트가 붙는 데까지 가져오면 돼요. 요 뒤에 맨 뒤에서 스타트만 제외하고 가져오시면 돼요. 저랑 코드 작성한 게 있죠. 일단 요거 실행부터 하겠습니다. Selenium 설치하는 거고요. 엔터키 여기서 한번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유알엘 바꾸겠습니다. 아이고, 계속 내려가서 이게 될라나? 네, 유알엘 요 부분만 바꿔주면 되고요. 잠깐, 근데 뒤에 이런 게 붙어 있었나요? 다시 한번 가져올게요. 어, 붙어 있네요. 네. 한 일 분 정도 걸립니다. 이거 실행하는데. 그리고 우리 개수도 셀게요. 개수도 몇 개를 긁어 오느냐? 삼십 페이지까지, 잠깐, 삼십 페이지까지 가면 어떻게 되나요? 뉴스 기사가. 어, 십 페이지까지 가면 이십이 년이네요. 너무 많이 가네. 잠깐만요. 그러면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어, 그리고 이게 제목에 성시경이 포함 안 된 것들이 많아요. 그러면 요것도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관련도 순으로 할게요. 관련도 순. 네. 관련도 순으로 하고, 음, 이십이 년까지도 가고, 만 십 페이지만 하면 이천십삼 년 너무 많이 가네요. 잠시 다시 해보겠습니다. 뉴스로 하고, 음, 최근 한 삼 개월만 할까요? 그럼 두 페이지네요. 오호, 최신순 이걸 바꾸고, 지면 기사에는 이 정도밖에 안 나오나 봐요. 그러면 만약에 일반 기사 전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로 하면 그럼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전체로 하게 되면 어, 많이 나오네요. 아주 많이 나와요. 이게 지면 기사라서 그런가 봐요. 그럼 이 상태로 해가지고 어, 삼 개월치. 자, 뒤에 가면 스타트라고 돼 있는 부분 여기서부터 긁어와서 할게요. 자, 위에 설치가 다 됐네요. 일 분 정도 오십구 초 걸렸죠? 요거 가져올게요. 제대로 긁어와지는지는 한번 일단 테스트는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삼십 페이지만큼만 가져오죠. 그래서 한 페이지에 열 개씩 있으니까 뉴스기사 삼백 개 가져오겠습니다. 열 개 가져오는데 삼 초 걸려요. 삼 초 조금 더 걸려요. 왜냐면 슬립이 삼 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시면 예, 뭐 이렇게 나오죠. 지금 성시경 관련된 뉴스 기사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거 다 모을 거예요. 어, 콘서트 이야기도 있네요. 예. 이제 여기서부터 성시경 씨 관련된 기사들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한 백 초 정도 걸립니다. 삼, 삼 초씩 한 삼십 건이니까 약 백 초? 네, 걸릴 겁니다. 삼 초마다 한 열 개 정도씩 가져오니까요. 계속 가져오고 있어요. 자, 이 분 정도 걸려서 다 됐고요. 이제 이걸, 이 코드는 word cloud에 한글, 한글 설치하는 부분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 자, 이제 word cloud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키워드가 제일 많이 나왔는지 볼게요. 나왔네요. 역시 성시경으로 검색했으니까 성시경이라는 단어가 제일 크게 나왔고요. 빈도수가 제일 높다는 거고요. 유퀴즈 관련된 것도 나왔고, 그리고 축가, 축가 관련된 내용도 있나 봐요. 그리고 넷플릭스, 신동엽, 뭐 그 외에 맛집, 음, 콘서트라는 단어도 많이 나왔네요. 예. 홍윤아 씨도 같이 많이 나오고요. 예. 맛집이라는 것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 그 다음은 이제 명사 출현 빈도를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성시경 씨 관련된 뉴스 기사의 예, 제목에서 꺼낸 키워드들이고요. 요거는 금방 됐습니다. 자, 이제 명사만 추출해서요. 제목에서 명사만 추출해서 그 추, 출현 빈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명사 추출하는 데는 조금 한 몇십 초 걸리는 것 같아요. 삼백 개나 되니까 한 문장당 거기서 명사를 추출하는데도 뭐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요. 걸린다는 기준이 뭐 초단위입니다. 초단위. 자, 나왔습니다. 아, 이거 백 위까지 해서 그런데요. 자, 성시경으로 검색해서 당연히 성시경이 상당히 위에 있고요. 이 유퀴즈라는 게 유랑 퀴즈랑 떨어졌나봐요. 유퀴즈가 결국 한 칠십 회 이상 나왔다. 예능, 넷플릭스 등등등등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성시경 씨 관련된, 그리고 하위 백, 백 위 근처에 있는 단어들이 유튜버 뭐 이런 것들이 나왔네요. 방탄소년단이라는 단어도 같이 많이 나왔던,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성시경 씨 관련된, 어, 뉴스 기사의 제목들 한번 삼백 개를 긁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